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설의고동 두 번째 박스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지라치 어메이징 레어 한 장 겨우 얻었는데 이번엔 다른 종류 어메이징 레어가 아마 아직 있을 것 같으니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박스 개봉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메라가 조금 가까운 것도 싶긴 한데 이제 카드 한 장, 한 팩씩 까면은 그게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한번 찍어볼게요. 전설의 고동은 한 박스 20팩이었죠. 20팩 개봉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투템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팩 개봉 들어가겠습니다. 확실히 한글판이 좀 잘 안 까져요. 일본판에 비해서. 미국판도 좀 안 까지긴 하는데 걔는 좀 약간 잘 까는 기술 같은 게 이제 감을 잡아서 할 수 있는데 한국판은 그냥 힘으로 뜯는 법밖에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래서 가위로 저도 자르고서 열까요? 왕자리, 팥조, 안멍이, 노멀 카드들은 다 왠지 본 것 같네요. 한 번씩. 치즈, 디아루가 홀로. 네, 디아루가 홀로 나왔습니다. 한 팩에 들어있는 카드가 많다고는 해도 결국에는 노멀 카드, 저는 안 쓰는 노멀 카드가 많이 들은 거라서 솔직히 별 의미가 없게 느껴지네요. 노멀 카드 많이 들어봤자 그냥 팩 비싸지고 낭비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죄송하지만 게임 하는 분들은 좋으실 수도 있겠죠. 근데 어차피 아이템 카드도 뭐 필수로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노멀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는 거니까 딱히 좋은진 모르겠어요. 그리고 레어 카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다. 어제 장수로 봤을 때는 그냥 평타 so so 같았는데 생각해보니까 V카드랑 VMAX 카드가 같이 나오니까 네, 그다지 이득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루기아 레어카드. 루기아 멋있죠. 근데 저 제라오랑가 쟤도 전설의 포켓몬인가요? 홀로는 전설의 포켓몬만 있는 게 아니라 디아루가랑 루기아랑은 다 전설의 포켓몬인데 쟤도 전설의 포켓몬일까요? 레지락, 홀로. 아, 여기는 근데 슈퍼 레어 카드가 나왔죠, 나왔죠. 나올 수 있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다. 에이씨, 빡세네요. 네, 백제 레어 카드만 나오고 있습니다. 좀 팩 구성이 좀 다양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딱 맨 끝에 레어 이러니까 좀 재미가 없잖아요. 키링키, 제르네아스 홀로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노멀이랑 레어 카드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약간 얘네들 보관해줄 앨범이랑 그런 게 좀 부족. 다른 분들은 노멀 카드 처리를 어떻게 하실까요? 다들 게임을 하셔서 많을수록 좋은 건가? 코코구리, 메탕구, 독충이, 누오. 누오 있었던 거예요. 누오 있었나? 아가씨, 그리고 V카드. V카드인데 자루도 V. 레어 카드를 하도 봐서 그런지 <laughs> V카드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어쨌든 자루도 V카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VMAX가 같이 안 나왔다는 건 얘는 VMAX가 없다는 뜻이겠죠? 아마도? 왜냐면 VMAX가 있는 애들은 같이 나와줬었잖아요. 그 토게키스인가 걔랑 텐션이랑 얘네들은 V랑 VMAX가 같이 있었는데 얘는 없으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얘는 VMAX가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예상이 되네요. 네.
아이씨, hyper rare, super rare, hyper rare 나오긴 할까? 슈퍼 레어 카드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이퍼 레어까지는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아무튼 무리, 포켓몬 교체, 레어, 쉐이미 레어. 귀여운 쉐이미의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아직 한 장밖에 안 나왔어요. 와, 벌써 거의 반 까는 것 같은데, 와, 무섭네요. 딱충이, 리오르, 삐삐, 픽시, 삐삐 다음에 픽시 우연이긴 하지만 재밌네요. 진화형. 그리고 영웅의 메달 뒤에 V카드. 마이핑, 어! 얘는 VMAX 있어서 같이 나와줬나봐요. 아, 마이핑 V하고, 마이핑 V가 이런 일러스트였군요. 네. 하고, 그 다음에 마이핑 VMAX. 마이핑 VMAX는 그 미국판으로 뽑았어서 이미 알고 있긴 했는데 마이핑 V는 처음이네요. 네, 오히려 좋아. 뒤절목. 그래도 뭐지? 저번 거랑 안 겹쳐서 좋네요. 안 겹치는 카드들이 나오는 건 항상 좋습니다. 얘도 한글판이니까 한번 넣어줘 볼까요? 이거는 사용한 거다. 안 쓴 게, 예. 카메라 가리고. 어떨게 만들 왠지 뒤에 맨 뒤에 레어 카드 같은데. 어차피 메달. 마기아나. 예, 있었어요. 왜냐면 난 이런 포켓몬을 모르는데 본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어제 뽑았던 카드죠. 다음 팩. 테라페, 볼충이, 데덴네, 라시, 픽시, 트윈에너지, 토네로스.
이제 둘, 넷, 여섯, 여덟, 열, 딱 반 남았네요. 아직 어메이징 레어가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토템님 기운 받아서, 자, 좀 기운 받아서 가봅시다. 자, 안 나왔던 거, 안 나왔던 거. <laughs> 안 나왔던 카드, 제발. 비콘, 삐삐, 한민지, 코콘, 누가다, 어니언, 얘는 어제 슈퍼레어 뽑았던 제크로. 네, 두 번째 카드인가요? 그럴 것 같습니다. 탕구, 크라파, 우파, 다크펫, 천툴라, 슈퍼볼, 레어, 게노세크트 레어. 왕자리, 팥쪽, 엉망이, 치즈상계, 외가자리, 아가씨, 그리고 어메이징 레어 나왔습니다. 근데 어제랑은 색깔이 다르죠? 어제 지라시가 하얀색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색깔이 달라서 다른 애 같아요. 다행히도. 약점은 초능력이고, 쭉쭉쭉 올라서 어메이징 쉴드, 금색 무장에서 자마젠타 어메이징 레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박스에 어메이징 레어는 자마젠타였습니다. 예쁘네요. 예. 오히려 맨날 보던 V카드보다 어메이징 레어 카드가 더 좋네요. 확실히 신선해야지 뽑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맨날 같은 박스 뽑으면은 레어 카드들은 안 나오고 V나 VMAX나 맨날 보던 애들만 보니까 재미가 없어. 아라리, 데미네, 톤다라이, 메타그로스, 포켓몬 캐쳐, 토게키스, 토게키스 VMAX겠죠? 네. 토게키스 V랑 토게키스 VMAX. V 카드가 VMAX 카드랑 같이 팩에 들어있다는 점은 특이하네요. 네. 샤이닝스타도 이러진 않았잖아요. 그쵸? 제발, 제발, 제발 SR 카드 한 장만 주세요. 제발. 있던 거면 됩니다. 있던 거 한 장 주세요. 하나, 세 팩, 쭉 가보겠습니다. 오씨, 아, 스포당했는데 별거 없을 것 같죠? 쭉쭉 가보겠습니다. 지가르데, 호플러시. 아, 이제 5팩 남았어요. 와, 과연 SR 카드 한 장 나와줄 것인가? 아, 이전 박스들 너무 무서워. 페라페, 리오르, 아라리, 킹키, 요, 에너지, 제르네아스, 레어, 제르네아스, 레어. 이제 4팩 남았습니다. 뭔가 뒤에 반짝하는 것 같은데, 아, 스포당했어요. 일단 뽀충이, 찌르성게, 레더, 튼튼치즈. <gasps> 헐, 뭐야? <laughs> 저 지금 되게 기대 안 하고 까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HR이 떠버리네. 와, 잠시만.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식이 부족해서 밑에만 보고 뭔지 모르거든요. 자, 살살살 올려볼게요. 서포트 카드네요. 네, 서포트 카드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맞지? 어제 나왔던 개다. <laughs> 아, 좋긴 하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어니언 어제 나왔던 슈퍼레어에 네, 하이퍼레어 판까지 뽑았습니다. <laughs> 뭐지? 역시 잘 나오는 애가 또 있는 건가? 댄서도 슈퍼 레어랑 하이퍼 레어 같이 뽑았거든. <laughs> 뭔가 잘 나오는 애들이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어니언 하이퍼, 그래도 슈퍼 레어 반했는데 하이퍼 레어 한 장 나온 게 어딥니까? 그쵸? 예? 어니언 하이퍼 레어 나왔습니다. 오, 어메이징 레어도 안 거치고 하이퍼 레어도 나오고, 흥이네요. 잘 뽑았네요. 박스. 코코구리, 타타룬, 아둔대신, 소콩, 나시, 물통맥, 디아루가 홀로카드입니다. 두 팩 남았습니다. VMAX도 나오고, 하이퍼 레어까지 나오고, 어메이징 레어까지 나와서 과연 이 두 팩에 어떤 기대를 걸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계속 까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엉자리, 팥쪽, 한 장 더 넘겼는데, 안멍이, 젠툴라, 다크펫, 아가씨, 그리고 제라오라 레어. 제라오라 레어. 마지막 팩입니다. 비콘, 메탕, 페라페, 메타그로스, 왕큰부리, 포켓몬 교체, 루기아 레어, 멋있는 루기아 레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설의고동 두 번째 박스도 개봉이 끝났습니다. 네. 그래도 나름 건졌습니다. 마이핑 V랑 마이핑 VMAX 새로 얻었고요. 자마젠타 어메이징 레어랑 어니언 하이퍼 레어 얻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만족했네요. 네, 만족했습니다. 전설의고동 아직 어메이징 레어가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구해볼 것 같은데, 네, 더 열심히 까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